일을 위해서 우리 이 찬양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이 절에 보니까 성령으로 채우사 주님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오늘 각자에게 주신 성령님의 은혜를 붙잡고 이 찬양하는 가운데 우리 내면의 상처와 분노가 치유되는 은혜의 사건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이 찬양 불러보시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사모합니다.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목마름으로 찬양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내 잔을 채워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주소서.
내 잔을 채워주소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 시대는요, 한나가 겪었던 마음의 고통, 한나가 경험해야 되는 마음의 울분, 분노, 이것과 싸우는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우리 주변에 이 브닌나같이 나를 격동하는 사람이 이렇게나 많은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 그저 이 분노의 감정을 억누르고 참고 이러면은요, 몸이 병이 찾아옵니다. 하나님, 이 분노가 주님 앞으로 발산되기를 원합니다. 이 분노가 팀 켈러 목사님이 고백했던 것처럼 그 임파선암 선고를 받고 아내가 무슨 병에 걸리고 구일일 테러가 나는 그런 절박한 상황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기도에 대하여 관심을 갖게 만드는 재료가 되고 도구가 되었다면, 그리고 하나님, 한나의 울분이, 한나의 분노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도구가 된, 된 것이 한 시대를 일으켜 세우는 위대한 아들 사무엘을 배출하는 재료가 되었다면, 어릴 때부터 저는 유난히 상처가 많습니다. 어릴 때부터 저는 유난히 분노가 많습니다. 이것을 재료로 하여 아버지, 내가 살아야 될 이유를 발견할 수 있는 도구로 승화시켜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이 찬양 부르시는 동안에 예배는 사건입니다. 내 안에 분노가 성령에 의하여 다스림을 받을 때 거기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를 바로 이 시간에 찬양 가운데 경험하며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찬양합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힘있게 찬양하십시오. 주의 길로 인도하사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새 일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힘을 얻어 선포하십시오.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내 잔을 채워주소서. 이 일을 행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예배하는 바로 이 시간, 바로 이 순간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내 상한 마음을 가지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내 잔을 채워주소서. 일이 가능하도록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주님 것이니
삶 주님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우리 상한 마음을 주님 앞에 토해놓기 원합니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주님 것이니
주님 것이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섬기리
우리 다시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주님 것이니
주님 것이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존귀한 주 보혈이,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여러분의 사실을 믿으십니까? 존귀한 주 보혈이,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힘을 다하여 선포합니다. 존귀한 주 보혈이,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새롭게 하시 존귀한 주 보혈이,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두 가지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린 시절에 이미 받아버린 내 마음의 상처, 그로 인하여 일어난 분노, 이것을 제가 없앨 수는 없지만 하나님, 이 분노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기도로 나아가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이 있다면, 하나님, 나의 분노가, 한나의 분노가 시대를 살리는 사무엘을 낳는 도구가 되었다면, 오늘의 내 아픔이, 내 상처가 아까 맨 마지막에 인용해드렸던 그 자매님처럼 내 남은 생애의 사명의 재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상처가 울분과 분노로 나도 파괴하고 주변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것이 생명을 살리는 사명으로 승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 우리 한 목소리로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갈망하며 함께 예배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살아계신 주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속에 그 모든 아픔과 그 모든 분노, 모든 상처들을 이 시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어놓고 기도하며 주님 성령에 의해 통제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예배 가운데 우리 내면에 도사리고 있는 어린 시절에 받았던 상처가 있고 분노가 있음을 다시 한번 자각합니다. 오늘 우리 안에 성인아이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주 성령 하나님이 나여서 내 마음이 그 모든 중심들이 다스림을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아버지 정서적으로 채움받지 못한 내 내면에 여러 아픔이 있습니다.
주님 아버지, 내가 쓰러져 있는 그곳에서 나를 강하게 하시고 나를 회복케 하시고 다시 한번 나에게 감격과 기쁨과 아버지 하나님 참된 행복을 나타내 주시기 원하시는 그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도와주시고 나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것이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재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한나처럼 내 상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찾아가 하소연하는 것도 있지만 내 상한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을 찾아 부르짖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동시에 내 마음에 있는 상처와 분노가 주님 주님 안에서 성령의 선한 열매로 나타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이 분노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건강한 열매를 만들어내는 재료가 되게 하시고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위로를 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구원받는 감격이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분노에 그 삶과 환경에 함몰되어 있지 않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상처를 내려놓고 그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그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그 나의 새로운 삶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만연해 있는 오늘 이 시대적인 분노, 이 분노 사회라 일컫는 이 가슴 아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내면에 오늘 하나님 이것을 피할 수가 없다면 맞상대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 아버지, 연약한 나의 심령 가운데 다시 한번 더 찾아와 말씀하여 주시고 이것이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선한 열매로 내 안에 정말 사무엘이라는 선한 귀하고 복된 열매로 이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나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받아주시고 나의 그 삶의 아픔과 삶의 내용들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위로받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싸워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그 과정에서 성령님의 뜻을 구하오니 성령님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내면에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고 그 고요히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자들에게 주시는 회복과 치유와 온전한 상한 분노가 건강한 분노로 바뀌어지는 은혜를, 사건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아픔 모두 다 아시는 하나님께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꼭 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열매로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이름 가운데 우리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사무엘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오며 우리 삶 가운데 복음의 능력으로 나타나서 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쁨과 행복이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눈물도 빛을 만나면 반짝이듯이 우리 안에 주님 없이 어두움 속에서 울고 있던 우리의 상함과 그로 인한 분노가 빛 대신 주님을 만날 때 이것이 너무나 아름다운 내 인생의 빛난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을 이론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사건으로 수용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어린 시절 아버지에게 받았던 그 상처를 오히려 그 아픔을 겪는 자들을 섬기고 그들을 위하는 사명으로 승화시켰던 그 자매님처럼 오늘 우리 각자에게 새겨져 버린 아픔과 상처가 이걸 지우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이 아픔과 상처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재료가 되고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내 혈기로서 격분하며 드러내는 분노가 아니라 성령님 안에 통제되며 다스림을 받는 그런 아름다운 건강한 분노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으로 인하여 이번 한 주간 치유가 뭔지 회복이 뭔지 늘 이것을 누리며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한 주간이 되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